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게임서의 G7 PRO 컨트롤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G7 PRO 컨트롤러가 출시되고 꽤 호평을 받고 있는데 이제 국내에서도 이 제품을 정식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리스노보를 통해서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가 됐고요. 이 제품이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저는 화이트고 섀도우 블랙 컬러가 있는데 지금 화이트 버전은 품절이더라고요. 이 리뷰를 준비하는 도중에 품절이 돼가지고 현재는 섀도우 블랙 구매가 가능합니다. 본체 이렇게 있고 주변 기기가 조금 있습니다. 요거는 커버 플레이트 이렇게 또 있고, 요거는 모바일 스마트폰 연결을 위한 클립 이렇게 있고요. 컨트롤러 보관을 위한 파우치, 게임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퍼에도 열어보면은 이렇게 컨트롤러와 케이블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그 정도 사이즈의 파우치, 이렇게 주변 기기로 되어 있어요. 나중에 한번 다시 보고요. 자, G7 컨트롤러 시리즈라고 하면은 엑스박스의 공식 인증을 받은 그런 시리즈예요. 지난번 G7 시리즈는 유선으로 엑스박스에 연결이 가능했는데 이번에도 유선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점 사 기가 동글과 블루투스로 스마트폰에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차징 독. 오호, 오, 차징 독이 꽤 고급스럽네요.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고 전면은 은색 칠이 되어 있고 후면에 유에스비 C 타입 연결되고요. 바닥면에 열어보면은 자, 요런 동글, 이 점 사 기가 동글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그리고 피씨와 케이블로 연결하면은 포트 하나만으로 충전과 이 점 사 기가 동글 연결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 열어보면은 케이블도, 어우, 케이블이 멋있다. 케이블도 약간 은빛 나는 그런 케이블이고 A to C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차징 독 연결하고 피씨와는 A 타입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항상 들어있는 자, 게임서 간단 매뉴얼, 오, 스티커. 오, 스티커 원래 이랬었나? 이렇게 멋있어 보이지? 게임 패스 일 개월권도 하나 들어있고요. 매뉴얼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교체할 수 있는 D-pad 두 가지가 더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살짝 원형인데 네 방향이 표기가 되어 있는, 그리고 요거는 십자키 타입의 원형 D-pad, 그리고 위에 플러스 마이너스랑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function key와 조합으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시인 것 같아요. 자, 본체를 보면은 오호, 와, 오, 딱 손에 잡는 느낌부터 오, 느낌이 확 오네요. 뭔가 요거 괜찮은 느낌이 오는데 기능이 많아 보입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교체할 수 있는 십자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원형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 기계식 마이크로 타입이에요. 또각또각 하는 느낌. 기계식으로 방향키 들어갔고요.
이 아날로그 스틱은 TMR 스틱이에요. 지금까지는 홀 이펙트 센서를 많이 사용했지만 최근에는 TMR 스틱을 사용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 티엠알이라는 거는 터널 자기 저항이라고 해가지고 자기장의 변화를 정밀하게 측정하는 센서로 움직임을 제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홀 효과 센서의 내구성과 정확성을 더 개선한 그런 타입이고요. 아날로그 스틱의 드리프트 현상을 좀 더 줄이고 더 섬세하게 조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다른 방식들보다 낮은 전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을 더 오래 사용하는데도 이 TMR 센서가 유리합니다. 다만 이제 기존의 그런 알프스 방식의 아날로그 스틱이나 홀 이펙트 센서보다 좀 더 많이 비싼 그런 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사천구십육 레벨의 조이스틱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명이 뭐 한 오백만 회 이상 된다고 해요. 자, 엑스박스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중앙에 엑스박스 버튼 들어가 있고요. 기능키와 공유키라든지 게임서 M키, 그리고 액션키는 오믈론의 optical 기계식 버튼을 채택했어요. Optical 방식은 광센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물리적인 접촉 방식이 아니라 빛을 이용해서 그 빛의 신호를 감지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이 optical 방식은 장단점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스위치 방식보다 좀 더 무거운 키감, 그리고 같은 스위치 방식이어도 살짝 경쾌함이 부족하다? 어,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이 optical 스위치 방식의 그 스위치가 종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클릭감, 타격감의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하단에 보면은 이어폰 포트, 음성 제어 버튼 이렇게 있고요. 상단에 보면은 유선 케이블 연결 포트, 그리고 이 가운데 보면은 보조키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버튼은 은색으로 컬러가 들어가 있고, 아날로그 트리거는 반투명의 그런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아날로그 트리거는 홀 이펙트 아날로그 트리거가 채택이 됐습니다. 이 아날로그 트리거와 액션 키와 아날로그 스틱이 세 개가 다 다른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누르는 느낌 부드럽고 버튼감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듭니다. 범퍼 버튼도 어디를 눌러도 잘 눌리는 방식이고 버튼감도 부드럽고 소음도 적은 편이에요. 후면에 보면은 트리거 락도 들어가 있습니다. 잠가주고 풀어주고 스위치로 바로바로 조작이 가능해요. 스위치를 잠가주면은 마이크로 스위치 트리거로 바로 변경이 됩니다. 이게 아날로그 방식은 아무 소리도 안 나죠. 잠가주면은 스위치 소리가 나요.
아예 스위치 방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후면에 알 포, 엘 포 키, 백키가 두 개 더 들어가 있는데 요 백키도 잠가줄 수가 있어요. 사용 안 하도록 아예 잠가주면은 눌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립 부분은 전면과 후면 모두 조금 더 다른 재질로 되어 있는데 앞면은 플라스틱 재질이 강하고 후면은 약간 고무 느낌이 강한 그런 실리콘 느낌의 그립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조금 특이한 부분이에요. 전체적인 컨트롤러 재질, 마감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마치 예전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엘리트 컨트롤러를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컨트롤러예요. 마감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고요. 이 전면 커버 마그네틱으로 부착이 되는 방식이고, 이렇게 커버를 쉽게 떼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안에 이렇게 투명으로 보이는 그런 투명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렇게 그립 부분도 탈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커버 플레이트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어요. 아, 얘를 빼야 되는구나. 이렇게. 근데 요 커버 플레이트를 쓰면은 이 십자 방식밖에 사용이 안 되네요. 커버 플레이트 이렇게 변경해 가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다른 D-pad로 변경이 가능한데 이렇게 위쪽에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 위쪽을 맞춰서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이 방식은 대전 게임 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네 개의 방향이 좀 더 명확하게 바뀌는 방식이고, 얘는 완전 십자키, 레트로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요게 좀 더 어울릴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커버 플레이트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근데 십자키나 이런 걸로 바꾸면은 안쪽이 조금 보이게 되는 그런 홀이 좀 뚫려 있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충전 독 연결하면 되고요. 자, 충전 독과 리시버 그리고 본체와 연결되면은 이렇게 하단 부분에 알지비가 싹 들어옵니다. 알지비가 요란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충전 표시되는, 그리고 바닥에 싹 반사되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넥서스 앱을 연결하면은 여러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위에 보면은 프로필이 네 개 있죠. M키와 각 버튼을 사용해서 프로필 변경 가능하고요. 일단 왼쪽에 보면은 왼쪽 트리거 진동을 강제하는 거, 동기화 시키는 거, 강제 동기화, 이렇게 설정이 가능해요. 진동 동기화는 본체 컨트롤러 진동하고 동기화를 한다는 얘기겠죠. 원하는 방식으로 트리거 진동을 사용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트리거 쪽도 데드 존 조절, 기본적으로는 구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네요. 헤어 트리거 모드, 적용 모드, 고정 모드 이쪽에서도 변경 가능하고, 그 다음에 스틱도 데드 존 설정, 데드 존 방지 이쪽에서 양쪽 아날로그 스틱 가능하고, 이 폴링 레이트도 기본은 오백 헤르츠, 그 다음에 천 헤르츠나 이백오십 헤르츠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모션은 자이로 센서 이용해서 사용하는 모드, 레이싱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활성화 버튼을 어떤 걸로 활성화를 해줄 건지 길게 눌러서 켜기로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왼쪽 아날로그 스틱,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 이쪽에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마우스로도 대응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으로 설정을 하면은 에프피에스에서 에임을 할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설정하면은 레이싱 게임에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자동 켜진 그런 것도 되고, 이제 후면 백키 어떤 버튼으로 설정을 해줄 건지 이쪽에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이제 프로필 하나에 저장을 해주면은 네 개까지 프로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후면에 트리거 락을 걸어주면은 슈팅을 할 때 좀 더 빠르게 슈팅을 할 수가 있어요. 에프피에스에서는 걸어주는 게 좋고요. 조준도 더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락 걸어주면 되고, 어, 아날로그 스틱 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반응도 빠르고, 요거는 데드 존이랑 그런 거 본인 취향에 맞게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탄성도 괜찮은 편이고 갈림 방지 처리가 이렇게 다 되어 있어 가지고 부담 없이 사용을 해도 됩니다. 컨트롤러 사이즈도 적당하고 무게도 무겁지 않아 가지고 손에 잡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자이로 길게 적용하면은 이렇게 해당 버튼 누르고 있으면은 자이로로 조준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상단 버튼은 해보니까 불편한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은 슈팅을 할 수가 없어 가지고 후면 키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후면 백키로. 그러면은 자이로로 조정하면서 조준이랑 샷까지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각 보조키의 위치도 적당하고요. 기본적인 느낌은 엑스박스 컨트롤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데, 이 마이크로 스위치 버튼 그리고 이 그립 부분의 마감 처리, 어, 그런 부분에서 손에 잡는 느낌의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스마트폰 그립, 오, 게임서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립 마감도 괜찮고, 이 상단 스마트폰 닿는 부분이 고무 마감으로 잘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부드럽네요. 요거를 이 상단에 보면은 이 케이블 연결되는 부분 있잖아요. 얘가 뽑힙니다. 이렇게 얘를 뽑은 다음에 이 그립을 연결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각도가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스마트폰 연결해서, 아, 요런 타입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옛날에 많이 쓰던 그런 타입이죠. 어, 각도도 앞쪽으로 좀 조절해서 무게중심 맞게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 일단 저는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모바일과 블루투스로 연결하면은 G Seven PRO로 인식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모바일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정확히는 안드로이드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안드로이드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쉬운 게 이 엑스박스와의 연결인데 유선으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하면은 깨우기 같은 거 당연히 다 되긴 하는데, 어, 요즘 시대에 유선으로 사용하기에는 많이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엑스박스에서도 모든 키, 모든 기능 다 사용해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뭐 유선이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엑스박스를 완벽 지원하는 그런 라이센스 제품이고, 이게 또 어떤 버전은 근데 유선, 무선으로 되는 것도 나오긴 한 것 같아요. 국내에 출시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거는 또 가격적인 차이도 있고 또 그렇죠. 엑스박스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조금 아쉬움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뭐 보조 컨트롤러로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고요. 자, D-pad의 이 표시 M키와 위아래로 주 음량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M키와 왼쪽 오른쪽으로 게임 음량과 채팅 음량 그 사이에 밸런스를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D-pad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G Seven PRO 컨트롤러가 가격이 현재 국내 판매 가격이 십만 구천 원이에요. 근데 십만 구천 원이라고 생각하면은 꽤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입니다. 다만 피씨에서 사용하실 분이라면은 그럴 것 같고, 아쉽게도 엑스박스에서 무선 연결을 지원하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쉽게 느껴지는 그런 컨트롤러예요. 전체적으로 컨트롤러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이 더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엑스박스 라이센스를 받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제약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 그런 어른들의 사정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피씨에서 사용하실 컨트롤러를 찾으신다면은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 아날로그 스틱과 트리거, 액션키의 스위치 방식을 다 각자 다르게 했다는 거, 각 용도별로의 사용성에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엑스박스에서도 이제 엘리트 컨트롤러가 더 이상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출시가 되지 않는데 그런 아쉬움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다른 부분은 다 괜찮은데 아쉬웠던 부분, 이 아날로그 스틱이 교체가 안 돼요. 요즘에 웬만한 커스텀 컨트롤러는 다 스틱 교체가 기본이잖아요. 이 제품은 스틱 교체가 안 됩니다. 일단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엑스박스 유선 연결에 대한 부분, 그 두 가지가 가장 아쉬움이 남는 그런 컨트롤러였습니다. 저같이 피씨를 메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 블랙 컬러도 굉장히 예쁘니까 링크에 블랙 컬러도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